당연하죠.
아이고 착하네 우리 애기.
지금 보배 진찰 중이에요.
양쪽이 깨끗한데 한쪽은 조금 지저분한데 뭐 처치를 받을 정도는 아니고요.
네. 네. 집에서 해줄 수 있는 건 뭐, 그,
괜찮고. 치석도 아주 깨끗하고. 이빨 보자, 애기야. 여기 콧잔등은 뭐가 묻은 거구나.
네.
뭐 훔쳐 먹었어?
<laughs> 먹는 건 그래도 잘 먹더라고요.
치석이 조금 있는데 아직 뭐 처치할 단계는 아니고요.
애긴데요? 애긴데 치석 있어요?
사실 나이는 1년 정도 가까이 됐거나 조금 넘어 보여요. 8개월은 넘었어.
아, 그래요?
예, 송곳니 마모 상태하고 어금니를 봤을 때는요, 뭐 비슷비슷해.
네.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예, 거의 한 살 정도는 돼 보이네요.
보리랑 거의 똑같겠다, 그러면. 예.
또 만씨 배보자 배 발바닥. 오, 지간염도 하나. 뒤로 돌아.
네?
뒤로 돌아. 으쌰.
<laughs> 겁먹었죠?
조금 조심을 하실 건 슬개골이 조금 약해요.
네. 아, 그래요?
예, 아니 뭐 지금 탈구가 된 정도는 아닌데 조금 약하네.
네.
그래갖고 이런 것들은 조심할 건 평상시에 조심해야 될 건 다른 거 없어. 자, 원래 개들은요 네 발로 체중이 부과되잖아요.
네. 네.
그럼 정상적인 애들은 앞발에 60%가 가 있어요.
네.
무슨 말이냐, 앞발이 더 체중이 많이 들어가 있다고.
네네.
평상시 정상적인 애들은요.
네네.
근데 요런 아이들은 지금 나중에 지금 슬개골이 조금 약하니까 어떤 행동을 하면 안 되냐?
네.
뒤쪽으로 체중이 많이 안 가는 운동을 하면 안 되겠죠.
앞발 드는 거요?
그렇지. 또 뭐 있을까요?
우리 보리 맨날 앞발 들어서 매달리는데? 점프?
또 제일 흔한데 깜빡하는 거, 계단 오르기.
아, 아,
계단 오르는 건 안 돼요.
아, 네.
예, 그래서 이것저것 생각하시는데 기본적으로 아, 뒷다리로 체중이 많이 가네, 이런 행동들은 피해 주시면 돼요.
네. 아,
그리고 아시죠? 강아지들 산책 시간, 얘네들 한 20분 정도에서 30분 정도가 사람 1시간 운동 시간이에요.
네. 네.
그럼 얘네들 1시간 운동하면 거의 3시간 운동하는 거랑 똑같아.
네네.
너무 긴 시간을 운동하면 안 된다고.
예.
대신에 20분씩 나눠서 하는 건 상관이 없어요. 아침에, 오전에 20분, 또 저녁 때 오후에 20분, 요거는 상관없어요.
네네.
예.
외관적으로 봤을 때 아주 깨끗하네.
피검사 같은 건 안 해봐도 될까요?
글쎄, 예를 들어서 피검사라는 건 우리가 지금 겉으로 신체검사나 시진상 눈으로 보는 신체검사에서 알 수 없는 부분들을 확인하는 건데 몇 가지가 있겠죠.
네. 네네.
우리 흔히 하는 기능검사, 간 기능이 어떻고 콩팥 기능이 어떻고 췌장 기능이 어떻고, 또 하나는 이제 그 백혈, 일반 혈액 검사를 백혈구, 적혈구, 빈혈이 있나 없나 이런 검사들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네. 네. 네.
나이가 어리잖아요.
네.
나이가 어린데 어디가 아플까?
아,
의심이 되면 해보는 거가 맞지 않을까 싶어요.
기생충 같은 건 없을까요?
아마도 중성화 수술하고 또 심장사상충 검사하고 이런 걸 했을 때 기본 혈액 검사를 다 했을 거예요.
네. 아, 네.
중성화 수술을 하면 마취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배를 열진 않죠. 그래서 기본적인 혈액 검사를 마쳐서 이상이 없으니까 아마 수술을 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더군다나 심장사상충 검사 후에 예방도 했으니까 그런 것도 검사를 아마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아, 그러면 오늘은 그냥 칩을 좀 심어주세요. 그럼.
칩은 안 했대요?
그건 아직 안 했죠?
보통 유기견 입양할 때 마이크로칩, 동물 등록을 한 후에 하는 게 대부분인데
네. 아, 네.
하여튼 여기 했다는 건 없죠.
안 뜨죠?
일단은 안 뜨네.
네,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확실히 안 했죠. 어머님 이름으로 한 건 없죠.
어, 예, 제가 이름으로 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안 잡히네. 없겠네.
네. 오늘 그것만 할까요, 그러면?
네, 내장형으로 하시죠.
네. 보리랑 똑같은 걸로.
네.
네.